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제 독감 예방 접종이 시작이 됐습니다. 정식 명칭은 인플루엔자 백신인데요. 이 독감 예방 접종 혹시나 맞았을 때 부작용이 생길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현실적으로 부작용 안 생길 수 있는 4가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분이 이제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이 있으시고, 특히 예전에 예방접종 말고 알레르기가 있으셨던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서는 이제 알레르기 관련돼서 진료 보는 그 의사 선생님한테 꼭 어떻게 해야 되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서 항히스타민제를 먹어야 된다. 이제 항히스타민제가 알레르기를 이제 억제하는 약이거든요. 만약 항히스타민제를 먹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은 주사 맞고 드시는 것보다는 한두 시간 정도라도 미리 약을 드시고 주사를 맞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항히스타민제의 경우 이제 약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한 30분에서 3시간 정도 약효가 나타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먹자마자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니까, 만약 알레르기 때문에 진료 보고 있는 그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보니까 항히스타민제를 먹는 게 좋겠다 하면은 미리 드시는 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혈압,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혹시 이런 게 있을 때 독감 예방접종 맞아도 되는지 걱정을 하시는데요. 일단 혈압이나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시면은 대부분이 독감 걸렸을 때 굉장히 위험성이 큽니다. 물론 독감 예방접종 맞았을 때 부작용 날 확률도 정상보다는 좀 높겠죠. 하지만 독감 걸렸을 때의 그 손해가, 위험성이 그 독감 예방접종의 부작용보다는 더 크다 해서 예방접종 맞는 것을 이제 질병관리청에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혈압, 당뇨 같은 거 이제 드시는 병원이 있고 거기서 만약 예방접종 맞으신다면은 상관이 없겠죠. 이제 문진할 때 확인이 되니까요. 근데 만약에 내가 다른 병원에서 맞겠다 하시면은 원래 다니시던 병원에 약 받으러 들리셨을 때라든가 할 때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내 상태가 백신 맞아도 안전한 상태인가 물어보시고요. 최근에 수술이라든가 시술을 받았다든가 아니면 특정 진단을 받아서 약을 복용 시작했다 하시면은 꼭 백신을 맞아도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가장 건강한 상태에서 예방접종 맞는 것을 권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혈압, 당뇨 이제 꾸준히 치료받으신 분들은 약을 드시면서 건강한 상태가 됐으니까 주사 맞는 게 괜찮은데, 최근에 진단되신 분들은 좀 조절이 되고, 특히 수술하셨거나 시술하셨을 때는 그 수술이나 시술한 부위가 안정된 걸 확인하고 예방접종을 맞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꼭 수술이나 시술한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 보십시오. 나 이런 수술했는데 맞아요? 이렇게 묻는 것보다는 직접 수술하신 분한테 지금 수술이 어떤 상태인가 물어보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은 접종 맞으시는 할 때 문진하신 분은 수술 명은 알아도 수술한 상태가 어떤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코로나 백신 때도 그랬고 이제 요 독감 백신도 그렇고 질병관리청에서는 2, 3일 정도 쉬는 게 좋다 하지만 실제로 쉴 수 없잖아요. 다들 생업에 종사하시니까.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까지 일했던 병원에서 오늘 독감 맞았으니까 오늘 쉬어라 이랬던 병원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아침에 맞아니까 아침에 맞고 나서 막 아프고 몸살 있는 상태에서 일을 하면 했지 그런 건 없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실제로 쉴 수 없다. 그런 경우는 이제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일단은 금요일이나 토요일 날 맞으시는 게 좋긴 좋겠죠. 쉬는 날이니까. 근데 만약 불가피하게 그런 날에 못 맞는다 하시면은 가능하면은 퇴근 후 아니면은 점심 전에라도 맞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한창 해야 될 시간보다는 좀 일할 시간이 좀 적은 상황에서 주사를 맞는 게 좋고요. 만약 월화수목 금 중에 정해야 된다 하시면은 가장 업무가 적은 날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좀 새로운 일을 해야 된다, 일이 좀 많은 날이 있다 그러시면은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코로나 백신과 독감 백신을 같이 맞아야 되냐, 이거에 대한 이제 답이기도 한데요. 원래는 코로나 백신은 2주 간격을 뒀었는데 이제 질병관리청에서 코로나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서 다른 백신과 같이 맞아도 된다, 이렇게 규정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그럼 코로나 백신이랑 독감 백신이랑 같이 맞아도 되냐 이렇게 걱정을 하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시간이 없다, 난 이때만 지금 병원 와서 맞을 수 있다 그러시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다른 날에 와서 각자 맞을 수 있다 하시면은 다른 날에 맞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특히 예방접종을 맞으니까 부작용이 있으셨던 분, 독감 하나만 맞았거나 아니면 코로나 하나 백신만 하나 맞았는데 부작용이 있으셨거나 아니면은 연세가 맞으시거나 아니면 어떤 병이 있으신 분들은 가능하면은 따로 맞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게 부작용이 덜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그 외에 간단한 것들은 아실 거예요. 접종하고 나서는 무리한 운동 안 해야 되고, 운동도 가벼운 운동까지는 괜찮다고 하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맞았는데 뭔가 불편한 증상이 있으시면 운동 안 하고 푹 쉬는 게 좋고, 식사를 꼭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백신이 몸에 들어왔으면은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면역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이게 잘 일어나려면은 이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재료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그다음에 비타민, 모든 음식을 골고루 드시는 게 재료를 빨리 만들어서 면역 반응이 빨리 일어나고 부작용이 덜 생깁니다. 생기더라도 좀 기간이 좀 짧아지고요. 그 다음에 음주. 저는 사실 담배까지도 안 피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술, 담배는 가능하면은 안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코로나 백신 맞으시고 많이 부작용 때문에 힘드셔서 이제 독감 백신도 맞아야 되나 걱정 많으실 텐데, 혹시 맞게 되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그 4가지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좀 부작용이 덜 하실 거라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몸편 맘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